여러분은 혹시 교회, 호텔, 바가 모두 지하에 있는 마을을 가본 적이 있습니까? 낯선 여성이 먼저 다가와 데이트를 신청하고 그 여정 속에서 함께 사막을 건너는 나라에 가본 적은요? 아니면 한여름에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바비큐 파티가 외교 의식처럼 여겨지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동물이라 불리는 생명체가 작고 귀여운 미소로 당신을 반겨주는 그런 신비한 장소를 상상해 본 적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이 현실로 존재하는 곳, 바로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특별한 대륙을 따라가며 오스트레일리아에 관한 15가지 놀랍고도 기이한 사실들을 여행 다큐멘터리로 탐험해 보겠습니다. 15. 세상에서 가장 독특한 단 하나의 섬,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 공식적으로는 오스트레일리아 연방이라 불리며 남반구에 위치한 거대한 국가입니다. 국토 면적은 매우 넓고 뉴욕주보다 수십 배 크지만 인구는 상대적으로 적어 드넓은 자연 속에서 한적하게 살아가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나라는 붉은 사막, 고대 열대우림, 눈 덮인 산, 수많은 해변이 어우러진 자연의 교향곡 같은 곳입니다. 북쪽은 열대 기후로 덥고 습하지만 남쪽은 온화하고 쾌적하여 지역마다 다양한 날씨를 보여줍니다. 특히 여름은 12월부터 시작돼 미국과는 계절이 반대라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언어는 호주 영어이며 이해하기는 쉽지만 독특하고 여유로운 말투가 인상적입니다. 인구 구성은 유럽계가 주를 이루지만 수만 년의 역사를 간직한 원주민 공동체도 함께 살아가며 이곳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광산업과 친환경 농업, 생태 관광이 발달해 있으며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부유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 사람들은 단순하고 자연 친화적인 삶을 추구합니다. 도시보다는 바다와 숲을 가까이하며 살아가는 이들의 모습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이 어떤 것인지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14. 쿠버 피디, 호주에서 가장 독특한 지하 마을. 지구 어딘가에 공상과학 영화 속 장면처럼 느껴지는 마을이 있다면 그곳은 바로 쿠버 피디일 것입니다. 이곳은 남오스트레일리아 사막에 위치해 있으며 여름 기온이 섭씨 45도를 넘는 날도 드뭅니다. 이렇게 극한의 환경 속에서 사람들은 땅속에 집을 짓고 살아가며 그 방식으로 더위를 피하고자 지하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1,500명이 넘는 주민들이 지하로 파들어간 주거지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내부는 연중 시원하게 유지되어 쾌적합니다. 하지만 이 마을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지하에 있다는 점만이 아닙니다.
쿠버 피디는 전 세계 오팔의 약 95%를 생산하는 오팔의 수도로 불리며 많은 주민들이 자신의 마당에서 보석을 발견하는 일도 드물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는 교회, 식당, 바, 그리고 숙소까지 거의 모든 시설이 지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풍경은 붉은 흙과 울퉁불퉁한 지형이 어우러져 외계 행성을 연상케 하며 실제로 여러 영화의 촬영지로도 쓰였습니다. 해가 지면 붉은색과 보랏빛이 어우러진 하늘이 펼쳐지고 지하에서는 또 다른 세상이 시작됩니다. 상점, 파티, 그리고 오팔에 얽힌 전설 같은 이야기가 이 밤을 채워줍니다. 여행객에게는 매우 낯선 풍경일 수 있지만 쿠버 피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일상입니다. 지하에서 살아가고 보석을 찾고 아름다운 석양을 바라보는 것. 여러분은 이 마을이 전 세계 모든 여행 가이드북에 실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13. 오스트레일리아 여성 현대의 카우걸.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아름다움이란 화장이나 키, 모델 같은 외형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그들의 태도와 자유로움에서 우러나옵니다. 시드니, 멜버른 또는 바이런 베이 같은 해안 마을을 걷다 보면 햇볕에 그을린 피부와 활기찬 미소를 가진 여성들을 자주 마주치게 됩니다. 그들의 옷차림은 편안하지만 당당하고 자신을 꾸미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자연스러움을 즐깁니다. 이들은 세계에서 가장 독립적인 여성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사막지대를 달리는 차의 운전석에 앉아있다가 아침에는 서핑을 하고 오후에는 고위직에서 일하는 여성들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이는 오스트레일리아 여성만의 강인함과 유연함을 동시에 보여주는 특징입니다. 특히 이 나라의 여성들은 교육 수준이 매우 높으며 대학 졸업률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또한 자영업의 약 3분의 1이 여성 창업자에 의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는 G20 국가 중 최초로 여성 총리, 줄리아 길라드를 배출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여성들은 일과 관계에서도 적극적입니다. 먼저 연락을 하고 데이트를 제안하거나 때로는 직접 마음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나, 너 마음에 들어 라고 말할 용기가 그들에게는 자연스럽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오스트레일리아 여성은 외국인과의 교제나 결혼에 대해 매우 개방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미국, 영국, 이탈리아 출신에 대한 선호도가 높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스트레일리아 여성과 친구가 되고 싶거나 더 깊은 관계를 원한다면 그녀들의 세계를 이해하려는 태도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12. 오스트레일리아 유 독특한 축제의 나라. 축제는 눈 내리는 겨울에만 열린다고 생각하셨다면 오스트레일리아는 그 고정관념을 완전히 바꿔줄 것입니다. 지구의 남반구에 위치한 이 나라는 크리스마스를 한여름의 햇살 아래에서 맞이합니다. 두꺼운 외투 대신 수영복을 입고 해변에서 바비큐 파티를 즐기며 해변 배구를 하는 모습은 미국이나 유럽의 전통적인 축제 분위기와는 완전히 대조적입니다. 비비드 시드니는 오스트레일리아가 자랑하는 대표적인 축제로 남반구에서 가장 큰 빛의 축제입니다. 매년 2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이 축제를 보기 위해 찾아오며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와 항구 전체가 환상적인 레이저쇼와 3D 매핑으로 화려하게 빛나는 장관을 이룹니다. 만약 독특한 문화를 즐기고 싶다면 멜버른에서 열리는 문바 페스티벌을 추천합니다. 이 축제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가장 규모가 큰 거리 축제 중 하나로 사람들은 최대한 기이하고 창의적인 복장을 입고 거리를 누빕니다. 웃음과 자유로움이 넘치는 축제입니다. 예술과 음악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절대 놓쳐선 안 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우드포드 포크 페스티벌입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야외 축제로 수천 개의 공연이 펼쳐지며 민속 음악부터 현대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가 어우러져 진정한 문화의 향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스트레일리아의 축제는 단순한 행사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자연과 계절, 사람과 문화가 어우러진 특별한 삶의 방식이며 이곳만의 자유로운 정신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들입니다. 11. 오스트레일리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의 천국. 오스트레일리아에는 해변이 너무 많아 매일 하나씩 방문한다고 해도 모든 해변을 다 둘러보는데 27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나라는 1만 개가 넘는 해변을 자랑하며 열대우림 지역에서 사막지대, 번화한 도시부터 옛단만까지 그 다양성은 지구 어느 곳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시드니 중심부에서 몇 마일 떨어진 곳에 위치한 본다이 비치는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해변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는 파도를 가르는 서퍼들, 백사장을 따라 달리는 러너들, 그리고 바다와 맞닿은 유명한 본다이 아이스버그 수영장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상징적인 풍경이기도 합니다. 근처에는 현대적인 부티크 리조트들도 즐비하며 소금물 수영장에서 바다의 파도가 벽에 부딪히는 소리를 들으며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하고 개방적인 오스트레일리아식 라이프 스타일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시드니 시내에서 페리를 타고 30분이면 도착하는 맨리 비치는 수영이나 카약 또는 조용한 휴식을 즐기기에 완벽한 곳입니다. 해변 바로 앞에는 시블 시드니 맨리 비치 같은 리조트가 있어 탁 트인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곳이 도시의 분주함과는 단 한 잔의 커피 거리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좀 더 특별한 장소를 찾고 있다면 저비스 베이의 하임스 비치를 추천합니다. 이곳은 기네스북에 세계에서 가장 하얀 모래 해변으로 등재된 곳이며 정오햇빛 아래에서는 모래가 너무 하얘서 눈을 찡그리게 만들 정도입니다. 인근에는 자연과 바다에 녹아든 생태 리조트들이 있어 조용하고도 깊은 휴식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해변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본다이 비치가 좋다면 숫자 4, 맨리 비치는 숫자 5, 하임스 비치는 숫자 6, 그 외의 해변이 좋다면 숫자 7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10. 쿠오카, 캥거루, 코알라. 오스트레일리아의 상징적인 세 동물. 오스트레일리아를 대표하는 귀여운 세 가지 동물이 있다면 바로 캥거루, 코알라, 그리고 쿠오카일 것입니다. 이 세 동물은 귀엽기만 한 것이 아니라 세계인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흥미로운 특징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먼저 캥거루는 오스트레일리아의 공식 상징 동물로 국가 문장과 화폐, 정부 로고는 물론 칸타스 항공의 로고에도 등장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캥거루는 절대 뒤로 물러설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스트레일리아 국민들은 이를 항상 앞으로 나아가는 정신의 상징으로 삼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알라입니다. 흔히 코알라 곰이라 불리지만 실제로는 곰이 아니라 캥거루와 같은 유대류입니다. 하루 20시간 이상을 자며 보내는데 이는 주로 유칼립투스 잎만 먹는 저에너지 식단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코알라의 지문이 인간과 거의 동일해서 현미경으로도 구별이 어려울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동물로 불리는 쿠오카입니다. 항상 미소를 머금은 듯한 표정으로 유명하며 퍼스 근처의 로트네스트 섬에 주로 서식합니다. 쿠오카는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 매우 친근하며 쿠오카 셀카 열풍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개성과 매력을 지닌 세 동물은 오스트레일리아에 살아있는 관광 홍보대사로서 다양한 여행 캠페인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동물, 쿠오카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숫자 1을, 처음 들으셨다면 숫자 3을 남겨주세요. 9. 디저리두, 오스트레일리아의 가장 오래된 악기. 오스트레일리아의 전통 소리 중 가장 독특하면서도 오래된 악기를 꼽자면 바로 디저리두입니다. 이 악기는 원주민들이 사용하는 전통 악기로 자연 그대로의 유칼립투스 나무 줄기를 속이 빈 상태로 이용하여 만듭니다.
별도의 조각 없이 자연이 만든 형상을 그대로 사용하며 각 디저리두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디저리두는 단순한 악기를 넘어 인간과 조상을 연결하는 신성한 다리로 여겨집니다. 원주민 문화에서 이 악기는 드림타임이라는 창조 신화를 표현할 때 사용되며 말보다 소리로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심지어 별표 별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 별표 별표에서는 디저리두의 진동이 수면 무호흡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했습니다. 오늘날 디저리두는 세계 각지의 음악 축제, 거리 공연, 명상 세션에서도 사용되며 하나의 국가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소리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수만 년의 시간을 건너온 오스트레일리아의 숨결이기도 합니다. 8. 야외 바비큐 하나의 국가적 의식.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바비큐는 단순한 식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국민의 정체성에 깊이 뿌리내린 문화적 의식이며 캥거루나 해변보다 더 상징적인 존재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바비큐는 생일, 크리스마스, 공휴일은 물론 따사로운 토요일 오후까지 거의 모든 순간에 등장합니다. 이 나라의 공원에는 깨끗하게 관리된 무료 전기 바비큐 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누구나 재료만 챙겨오면 버튼을 눌러 바로 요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식 바비큐는 단지 소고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바라문디 생선, 굴, 랍스터, 파프리카, 파인애플, 심지어 초콜릿을 얹은 바나나까지 등장하며 그 다양성은 세계적인 레스토랑에 견줄 만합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시원한 수제 맥주 한 캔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인들에게 맥주는 바비큐의 가장 친한 친구이며 불필요한 진행자 없이도 웃음과 대화가 오가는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은 고기를 굽는 방식에도 진심이라는 것입니다. 고기를 너무 세게 뒤집으면 초보자라는 놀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자리에 함께한 사람들입니다. 가족과 이웃이 함께 나누는 웃음, 회사에서 새 직원을 환영하는 자리 등 바비큐는 오스트레일리아식 소통과 환영의 언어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새우 하나 구워볼래요? 라고 물었다면 진심으로 친구로 받아들여졌다는 뜻입니다. 7. 한도르프 오스트레일리아 속 독일 마을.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고풍스러운 독일 마을을 거닐고 싶다면 한도르프가 바로 그곳입니다. 1839년에 설립된 이 마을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가장 오래된 독일 정착지이며 남오스트레일리아에서 가장 매력적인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마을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바이에른의 한 골목에 들어선 듯한 기분이 듭니다.
붉은 기와 지붕, 갈색 벽돌, 흰색 테두리 나무 창문, 다채로운 꽃바구니가 어우러진 건물들이 따스하게 맞이합니다. 주민들은 관광객과 대화 나누기를 좋아하며 대대로 내려온 전통 빵집 이야기나 동네 최고의 수제 맥주를 친절히 소개해줍니다. 이곳의 상점들은 대체로 몇 세대에 걸쳐 가족이 운영해왔으며 양초, 가죽 제품, 19세기 레시피로 만든 전통빵 등을 판매합니다. 1km 길이의 메인 스트리트를 따라 걸으면 고풍스러운 카페, 예술 갤러리, 초콜릿 공방, 도자기 공예실, 가죽 상점들이 늘어서 있어 마을 전체가 하나의 살아있는 전시관처럼 느껴집니다. 한도르프에서는 매년 옥토버페스트, 여름 크리스마스 마켓 등 독일 전통 축제도 열립니다. 예술에 관심 있다면 호주의 풍경을 그린 화가 한스 하이젠의 갤러리 더 시더스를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6. 오스트레일리아의 커피 문화. 커피를 사랑하는 분이라면 오스트레일리아는 절대 놓쳐선 안 될 천국 같은 곳입니다. 여기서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일상의 리듬과 연결된 삶의 방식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인들은 직접 볶은 에스프레소 기반의 수제 커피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풍미 깊고 부드럽게 추출된 커피는 미국식 인스턴트 커피와는 전혀 다른 세계입니다. 이 나라의 대표 커피 중 하나는 플랫 화이트입니다. 가볍게 거품낸 우유를 에스프레소에 부은 커피로 1980년대 시드니에서 처음 탄생해 전 세계에 퍼졌습니다. 현재는 스타벅스를 비롯한 많은 글로벌 브랜드에서도 메뉴에 추가되어 오스트레일리아 커피 문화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스타벅스가 전 세계에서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오스트레일리아에서는 큰 인기를 끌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이곳 사람들은 동네 카페를 더 선호하며 바리스타가 손님의 이름과 취향까지 기억하는 따뜻한 커뮤니티 분위기를 중요시합니다. 연간 소비되는 커피는 20억 잔을 넘고 인구는 2,600만 명이 조금 넘을 뿐이니 이 문화가 얼마나 깊게 자리 잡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시드니, 멜버른, 브리즈번 어디서든 아침은 좋아하는 동네 카페에서 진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시작되며 따뜻한 인사와 함께 하루가 열립니다. 5. 캔버라에서의 삶. 오스트레일리아의 수도 캔버라에 발을 디디는 순간 도시 전역에 흐르는 묘한 고요함과 절제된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드니의 활기나 멜버른의 화려함과는 달리 캔버라는 정원 도시처럼 세심하게 계획된 곳으로 널찍한 도로와 부드럽게 연결된 로터리, 그리고 도시 전체를 감싸는 푸른 공원이 조화를 이룹니다. 교통은 매우 쾌적합니다. 거리에는 차량이 많지 않고 보행자가 언제나 우선이며 도로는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습니다. 아침 출근길에 정장을 입고 자전거를 타는 직장인을 만나는 것도 흔한 풍경입니다. 이는 뉴욕이나 로스앤젤레스의 바쁜 일상과는 매우 대조적입니다.
이곳에서는 전통적인 퀸즐랜더 스타일의 주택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높게 지어진 목조 주택의 넓은 베란다가 달려 있으며 대부분 흰색이나 파스텔 톤으로 칠해져 있어 자연풍을 최대한 받아들이며 여름철에도 시원함을 유지합니다. 소박하면서도 정갈한 오스트레일리아 특유의 건축 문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낮에는 활기찬 농산물 시장, 야외 카페, 그리고 세계적 수준의 박물관들이 도시의 일상을 채웁니다. 별표 별표 국립미술관, 별표 별표과 캐스타콘 같은 곳에서는 누구나 즐겁게 예술과 과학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해가 지고 나면 캔버라는 또 다른 얼굴을 드러냅니다. 아늑한 와인바, 프랑스와 이탈리아 레스토랑, 그리고 라이브 음악 공연이 도시의 밤을 수놓습니다. 특히 버리 그리핀 호수 주변은 은은한 조명 아래 반짝이며 밤 산책이나 자전거 타기, 혹은 단순히 벤치에 앉아 도시의 반영을 바라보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그 평온한 순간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4. 오스트레일리아, 세계의 경이로움을 품은 땅. 오스트레일리아는 캥거루나 금빛 해변만으로 유명한 것이 아닙니다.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신비롭고 특별한 자연의 경이로움을 간직한 여행자의 천국입니다. 서부로 가면 딸기우유처럼 자연스럽게 분홍빛을 띠는 힐리어 호수가 있습니다. 그 아름다움은 과학으로도 완전히 설명되지 않을 정도이며 보는 순간 마법 같은 느낌을 줍니다. 북쪽에는 1억 8천만 년의 역사를 간직한 데인트리 열대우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아마존보다도 오래된 고대의 숲으로 거대한 나무와 희귀한 동물들이 살아 숨쉬는 살아있는 생태계입니다. 만약 신비로운 자연 현상을 좋아한다면 뉴질랜드의 반짝이는 동굴이나 태즈메이니아의 자생 발광 동굴도 절대 놓쳐선 안 될 명소입니다. 그리고 울루루. 울루루 카타추타 국립공원에 위치한 이 거대한 사암 덩어리는 오스트레일리아의 시간을 초월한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햇빛에 따라 밝은 주황색에서 짙은 붉은빛까지 색이 변화하는 이 모습은 자연이 만들어낸 가장 드문 기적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도시를 선호한다면 시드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걸작이며 그 웅장함은 누구나 감탄하게 만듭니다. 반면 멜버른은 유네스코가 선정한 문학의 도시로 예술과 커피, 거리 문화가 어우러진 독특한 감성을 선사합니다. 남반구에서 이 정도의 예술적 감수성을 지닌 도시는 흔치 않습니다.
3. 오스트레일리아의 유쾌한 도로 이름들. 도로 이름은 단순히 방향을 안내하는 표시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스트레일리아에 오면 생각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 나라는 매우 광활하며 곳곳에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기이하고 웃음을 자아내는 이름의 마을과 거리가 존재합니다. Nowhere Else, 마운트 버거리, Egg and Bacon Bay 같은 실제 장소는 전 세계 여행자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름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오스트레일리아 사람들은 유머 감각을 삶과 여행 속에 녹여내며 이를 하나의 관광 자산으로 삼고 있습니다. 구글 스트리트, 루니 툰스 레인 같은 거리는 마치 만화 속 세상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Nothing Street는 지도 서비스조차 헷갈리게 만든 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도로 표지판이 인기 있는 기념품으로 여겨진다는 사실입니다. Come by Chance 거리는 표지판이 너무 자주 사라져서 매년 여러 차례 새로 제작해야 할 정도입니다. 이처럼 거리 이름과 표지판조차 하나의 유쾌한 문화로 자리 잡은 나라는 오직 오스트레일리아뿐입니다. 2. 오스트레일리아의 생활비와 정착 정보. 오스트레일리아에서의 생활은 여유로움과 청결한 환경, 그리고 비교적 합리적인 생활비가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전체적인 물가 수준은 미국보다 약간 낮으며 도시마다 차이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높은 삶의 질을 제공합니다. 시드니나 멜버른 같은 대도시에서는 주거 비용이 다소 높지만 애들레이드나 외곽 지역에서는 보다 저렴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전기, 수도, 가스, 인터넷 등의 공과금은 평균 수준이며 대형 마트에서 주간 식료품을 구매하는 비용 또한 합리적입니다. 외식비는 중간 정도이며 대중교통 요금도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입니다. 특히 노인과 학생에게는 각종 할인 혜택도 제공됩니다. 헬스장 이용료, 치과 진료비 등의 기타 생활비를 포함하더라도 한 달 평균 생활비는 도시에 따라 약간 다르지만 대부분의 유럽 대도시보다 10에서 15% 낮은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 서비스는 수준이 높고 안전하고 깨끗한 생활 환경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조건에서 살아보고 싶으시다면 숫자 1을, 아니라면 숫자 0을 선택해보세요. 또한 일정 연령 이상이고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라면 오스트레일리아의 투자 비자 또는 은퇴 비자 제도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일부 주는 투자 또는 후원을 요구하지만 근무 경력과 재정 이력이 확실한 고령자를 우선 환영합니다.
1. 오스트레일리아의 음식 문화, 세계가 궁금해하는 특별한 맛. 오스트레일리아의 음식은 낯설면서도 친숙한 요소가 공존하는 흥미로운 여정이며 때로는 웃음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은 베지마이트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발효된 식빵 스프레드로 강렬한 맛 때문에 현지인들은 열렬히 사랑하지만 외국인들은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처음 맛본 사람들 중 대다수가 그 풍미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스트레일리아는 이처럼 도전적인 음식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매력적인 간식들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팀탐이라는 초콜릿 크림 샌드 비스킷은 40개국 이상에 수출되고 있으며 가장 인기 있는 기념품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포츠 경기장에서는 뜨거운 고기 파이를 손에 들고 응원하는 장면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핫도그처럼 대중적인 음식이지만 더 바삭한 겉면과 깊은 풍미의 속재료를 자랑합니다. 달콤한 디저트를 좋아한다면 레밍턴도 빠질 수 없습니다. 폭신한 스펀지 케이크에 초콜릿과 코코넛을 입힌 이 디저트는 국민적인 사랑을 받으며 매년 수천만 개가 소비됩니다. 물론 야외 바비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사람들과 어울려 고기를 구워 나누는 장면은 오스트레일리아식 여유롭고 따뜻한 삶의 방식 그 자체입니다. 지금까지 오스트레일리아에 관한 15가지 독특하고 놀라운 사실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다채롭고 특별한 나라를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